Hi, hello, 안녕, LINEPLAY 온연입니다. 안녕하세요, 안녕들. 오늘은 짜잔! 백곰의 시원한 여름나기 너무너무 귀여운 젬가챠가 나와서 영상을 녹화하려고 해요. 백곰의 시원한 여름나기 가챠는 배경을 두 개 모아서 업그레이드하면은 귀여운 곰돌이 슈레 아이템을 얻을 수가 있고요. 헉, 빙수 와구와구와구 먹는 거 너무 귀엽다. 그리고 아 귀여워. <laughs> 완전 귀여운 파스텔 스티커를 붙여놓은 것 같아요. 그리고 헤어 두 종류. 빙수랑 <gasps> 먹시쿠 너무 귀여워. 한벌 옷이랑 다른 원피스랑 모자, 곰돌이 인형, 가방, 신발. 나머지는 인테리어인데 인테리어 아이템이 잘 나올 것 같아요. 제 목표는 이거예요. 어머, 너무 귀여워. 사천 젬하고 플레이 오리지널 가챠 티켓 다섯 장이 들어있는 패키지를 구입해줄게요. 자, 그러면은 초회를 돌려볼게요. 초회는 거의 인테리어더라고요.
일곱 번 정도 돌릴 수 있는데 저 한 번 옷이 정말 안 나올까? 제발. 헉, 곰돌이, 곰돌이. 한 벌옷만 나오면 된다. 신발. 제발, 한 벌옷. <laughs> 아유, 인테리어. 네 번밖에 기회가 남지 않았는데. 어머, 인테리어 확률 너무, <laughs> 인테리어 확률 너무 높은데. 아, 세상에. 옷이 한 벌도 안 나오고 있어요. 중복, 마지막은 안 돼, 신발! 해요. 어, 새로운 아이템이 나왔어요, 드디어. 중복. 어, 귀여워. 귀여운 배경 나왔어요. 네 번의 기회가 남았는데, 과연 한 벌옷 나올지. 꼭 이렇게 말하면 안 나오더라. 그치? 대충 넘기면 나오던데? 오! 드레스가 나왔어요. 어, 한 벌옷은 진짜 너무 확률 안 좋은가 봐. 으, 확률 너무 안 좋은 것 같아요. 제가 만잼을 만들어 왔어요. 다섯 번의 기회가 다시 생겼는데, 이번엔 꼭 나왔으면 좋겠어요. 와, 인테리어 그만 나와! 으엉. 와, 여러분 인테리어가 너무 많이 나와요. 안 돼. 안 돼, 중복. 안 돼, 중복.
마지막 만잼이에요. 인테리어를 또 팔고 왔습니다. 으아, 진짜 안 나온다. 이번에 안 나오면 그냥 옷을 입혀보러 가볼게요. 의상, 인테리어, 또 의상. 아니, 의상이 저렇게 많이 나오는데 어떻게 한 벌옷이 한 번도 안 나오지? 으앙, 이게 진짜. 이 드레스는 계속 나와요. 한 다섯 번씩 나온 것 같은데 한 번도 한 벌옷이 나오지 않았어. 나오신 분들 댓글로 자랑 좀 해주세요. 어, 너무 슬퍼.
짠! 세일러복에 어울리는 해군 모자로 마린룩 코디를 완성해보았어요. 메이크업도 좀 파랑파랑한 눈으로 바꿔주었는데요. 어떤가요? 좀 상큼상큼한가요? 아, 정말 곰돌이 한벌옷이 나왔으면 너무 좋았을 것 같은데 나중에 잼 많이 모였을 때 또 도전해봐야겠어요. 너무 아쉬워요. 잼가챠 치고는 너무 귀엽게 잘 나왔기 때문에 꼭 저는 한벌옷을 나중에라도 얻어보려고 해요. 안녕히 분들은 한벌옷 원킬 하시길 바랄게요. 오늘은 백곰의 시원한 여름나기 새로운 잼가챠가 나와서 이렇게 녹화해보았는데요. 와, 확률 너무너무 안 좋아요. 아, 진짜. 한벌옷을 얻으신 분들 계시다면 댓글로 꼭 자랑해주세요. 너무 부러워. 영상이 마음에 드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을 꾹 눌러주세요. 안녕히들 다음 영상으로 또 만나요. 다음에 만나요. 안녕.